야, 왜 이렇게 많이 마셨어 또?
한잔 하자.
아, 자, 무슨 일인데?
친구야, 나 생각해봤거든?
어, 어.
나 결심했어.
뭘 결심해 또?
네, 결심했어.
뭐?
나 이제 걔 안 만나.
여자친구랑 싸웠어?
나 이제 다시는 걔 안 만나고 내 앞에서 걔 이름도 꺼내지 말고 걔 얘기 꺼내지도 마. 알았어. 나 이제 깨끗이 잊고 다 정리할 거야. 안 만나.
아,
네가 지켜봐라. 내가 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나 걔 안 만나. 어? 나 한다면 하는 놈 알지?
그래.
나 안 만난다. 알았지?
그래, 잊어라.
그래.
세상에 반이 여잔데.
그래, 나 안 만나, 씨. 진짜.
야, 근데 내일이 발렌타인데이인데.
아이씨.
아휴, 한 잔 먹, 뭐해?
여보세요? 미안해. 내 진짜 미안해. 내 진짜 잘할게, 너한테. 진짜 내 미안해. 내일 회사 앞으로 갈게.